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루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제가 속해 있는 성격 유형은 미루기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미루는데요. 저는 8월 6일이 마감 기한이라고 하면 8월 6일에 일 시작하고 마무리하고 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실 미루기에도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좀 다르게 생각해보고 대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미루기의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누어 보고 그것에 해당하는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마감 기한을 코앞에 두고 벼락치기 하는 습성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영상을 보려고 하시는 걸 텐데요. 만약에 이런 습관 때문에 본인만 힘든 거라면 저는 애써서 이 미루는 습관을 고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루 종일 토 나올 만큼 급박하게 해서 결국 냈어. 본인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그 시간 동안. 그래도 내긴 냈으니까 뭐 문제가 될 건 없지 않나요? 이게 사실 본인이 그날 진짜 힘들었거나 아니면 미리 계획적으로 한 사람들이 보기 좋아서 바꾸고 싶은 건데 그냥 그 습관 바꿀 에너지를 모아서 벼락치기 하는데 써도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이유는 그냥 순전히 제 경험에서 나온 생각이에요. 이게 저도 바꾸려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기저에 깔린 생각이 약간 내가 그걸 용인하는 게 있어요. 솔직히 말합시다. 이런 유형은 무의식적으로 자신감이 있어요. 벼락치기에서 짜릿하게 뭔가를 완수해본 경험도 있고 막 이 정도로 미뤄도 크게 망하지 않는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벼락치기가 힘들어도 일단은 미루는 거예요. 대신 이런 유형에서는 좀 두 가지를 유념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미루는 동안에는 죄책감을 가지지 말자. 그냥 이게 미룬 것도 사실은 내 계획이다 라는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집중력이랑 효율을 엄청 끌어올리기 위함이 아닌가요? 어차피 미루고 놀 거면서 그 기간에 계속 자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아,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르지 이러면서. 근데 이러면 일을 막 성실하게 하지도 못하면서 후회랑 자책감만 쌓이는 거잖아요. 솔직히 벼락치기에도 그 전에 어떻게든 끝낼 수 있다는 자만감이 조금은 있는 거니까 집중력이랑 효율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한 내 계획이다 라고 생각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의해야 될 것은 내 능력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입니다. 벼락치기 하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속도로 끝낼 수 있는지 어느 정도의 감은 있어야 되더라고요. 막 급박하면 집중이 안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유형은 급박하면 집중이 더 잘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제가 6월에 이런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예전에 석사과정을 하면서 매번 벼락치기로 기말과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걸 고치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결과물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 기한을 못 맞추거나 분량을 못 채우거나. 이건 제가 제 능력을 과대평가한 거거든요. 내 생각보다 내가 걸리는 시간이 한 두세 배는 되는구나, 이걸 깨닫고 조금 덜 벼락치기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런 조정 과정을 조금씩 거치면서 그 브이로그는 무사히 과제를 끝내는 걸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런 걸 미연에 좀 방지하려면 생전 처음 해보는 일은 마감일을 내 의미대로 좀 앞당겨서 픽스해두고 한번 좀 해보면서 걸리는 시간을 체크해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다음에 할 때는 뭐 원하는 대로 적당히 밀어서 최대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미루는 유형은 좀 안타깝지만 잘하고 싶은 걱정형입니다. 이 유형은 일을 계속 미루는데 잘 못할까봐 무의식적으로 걱정을 하고 잘 해내고 싶은 마음에 선뜻 시작을 못하는 거죠. 이 경우에는 두 가지 솔루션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목표를 세우되 그 목표를 빨리 몇 번 실패하기, 이런 식으로 잡기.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대학원 졸업 준비를 할 때 논문 주제 정하는 게 정말 어렵고 힘들었어요. 빨리 뭐라도 하나 생각해서 제안서를 쓰고 다른 대학원 동료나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교수님한테 컨펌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그걸 자꾸 미루는 거예요. 자꾸 미루면 다음 학기에 졸업을 못 하는데 왜 그런가 생각해봤더니 자꾸 좋은 주제를 잡고 싶고 주제 제안을 했을 때 나쁜 소리를 듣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회피하고 있구나, 이런 결론에 도달했어요. 이걸 깨닫고 나니까 그냥 아예 실패하는 걸 목표로 잡게 되더라고요. 처음부터 바로 성공하고 좋은 소리만 들을 수가 없잖아요. 천재도 아니고. 원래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랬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썼던 일기입니다. 나는 쉬면서 목표를 정했다. 최대한 빨리 실패하기로. 가능하면 다음 주에 실패를 하자. 마음먹은 실패는 얼마나 편하고 느긋하게요? 실패를 빨리 해버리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자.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다음 주에 실패작을 들고 가서 동기에게 뼈와 피가 되는 조언을 듣고 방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잡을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언제까지 몇 번 실패하기, 이렇게 목표를 잡는 것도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부담감이 없어요. 두 번째 해결책은 작은 것을 성공시키기. 그냥 일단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정도? 사소하고 작은 일을 하기로 마음먹는 게 필요합니다. 운동 1시간을 생각하니까 그 완벽한 루틴 해내는 것에 심리적 부담감을 자꾸 느끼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스트레칭 5분 한다고 생각하는 게 내 몸을 움직이게 하는 데에는 훨씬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냥 게으름이 습관이 된 유형입니다. 미뤄서 일을 제대로 못 해내는데도 자꾸 한눈 파는 유형. 제일 큰 문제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습관적으로 이러는 거기 때문에 그 습관을 개조해야 될 필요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좀 환경을 단순하게 만들 필요가 있고 본인한테 강제성도 부과하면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별로 힘이 안 드는 사소한 액션부터 시작하도록 만드는 시스템을 좀 설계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자꾸 내 정신을 산만하게 하는 무언가가 있어요. 저는 한때 5분 순삭에 엄청 빠져가지고 엄청 시간 낭비를 하더라고요. 이거 보는 사람 아시죠? 이거 채널 이름 잘못 지었어요. 5분 순삭 절대 아니거든요. 영상 하나당 10분 봐야 되고요. 50분 순삭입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내가 중독되어 있는 것을 없애야죠. 저는 이제 그 채널을 구독 취소하고 알고리즘을 딴 것으로 막 채웠어요. 그랬더니 이제 자꾸 그런 거 보면서 할 일을 미루는 환경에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나한테 약간의 강제성 부과하기. 요즘 막 그런 스터디나 인증하는 것들 많잖아요. 그런 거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요즘 한 번씩 브이로그 찍는 이유가 강제성을 부과하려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놀아버리면 영상 분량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게 강제성을 좀 부과시켜놨더니 게으름 안 피우고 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유형은 습관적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계속 연습해서 습관을 바꿔야 하는 게 포인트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